걱정거리를 껴안지 말아야 행복해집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걱정을 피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걱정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수시로 경험하는 감정 중 하나입니다. 찬송가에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란 가사만 봐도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근심과 걱정하며 사는 삶인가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걱정은 때로는 유용하게 사용되지만 지나치게 많은 걱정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초래하며 불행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살면서 걱정하기를 너무할 정도로 많이 해서 탈입니다. 사람들은 우습게도 걱정에 걱정을 더해서 걱정하여 병까지 생기니 얼마나 걱정스러운지 모를 지경입니다. 그렇지만 걱정이 우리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는 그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삶입니다. 심리학 용어 중에 천일야화에 나오는 알라딘과 요술램프에서 유래한 램프 증후군이란 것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일에 대해 마치 알라딘의 요술 램프의 요정 지니를 불러내듯 수시로 걱정, 근심, 염려를 불러내 스스로를 괴롭히는 현상을 지칭합니다. 즉, 걱정을 사서 하는 사람, 걱정을 끼고 사는 사람, 걱정도 팔자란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런 증후군을 가진 사람이 의외로 많다는데 문제가 큽니다. 걱정은 안심이 되지 않아 속을 태움, 근심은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함, 염려는 앞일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마음을 써서 걱정함의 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알랭은 걱정 없는 인생을 바라지 말고 걱정에 물들지 않는 연습을 하라 했으며, 티베트 속담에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달라이 라마는 해결될 일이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고 해결되지 않을 일이라면 걱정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 했습니다. 사실 걱정, 근심, 염려는 모두 비슷한 의미를 가진 어떤 일이나 상황에 대한 공통적인 마음의 불안, 불편한 감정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단어들은 일반적으로 미래의 불확실성이나 어려운 상황에 대한 마음의 불안을 표현하는 데 사용됩니다. 걱정은 어떤 일에 대한 예상되는 부정적인 결과나 상황에 대한 마음의 불안을 나타냅니다. 걱정은 특정한 사건이나 일에 대한 불안을 표현하는 일반적인 용어입니다. 근심은 무거운 마음, 걱정이나 불안한 마음을 가리키며 어떤 일이나 상황에 대한 염려와 함께 사용됩니다. 근심은 주로 마음이 무거워지고 불안한 상태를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염려는 미래에 대한 마음의 불안이나 걱정을 나타내며 어떤 일에 대한 우려와 불안을 의미합니다. 염려는 일반적으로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한 상황에 대한 마음의 반응을 나타냅니다. 이 세 단어는 비슷한 의미를 갖지만 세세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사용되는 맥락에 따라서 그 뉘앙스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귀하고 소중한 물건일지라도 애지중지 잘 보관하는 것, 일상에서 지속하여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런 귀하고 소중한 것들도 어느 시점에서는 유효기간이 지나면 미련 없이 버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수시로 버리는 쓰레기도 재활용 등 제대로 분리수거가 이루어져야 불필요한 일손 낭비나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습니다. 버려야 할 쓰레기를 제때 버리지 않고 방치하거나 쌓아둔다면 결국 부메랑이 되어 당사자를 비롯한 이웃에까지 심각한 폐해를 끼치게 됩니다. 사회적 동물인 사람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에너지에 좋은 옥토와 같은 마음과 생각은 서로에게 유익을 나눠 웃고 즐거움과 기쁨으로 행복하게 합니다. 부정에너지에 안 좋은 마음이나 생각은 자신은 물론 상대방에게 무익하고 힘들게 하며 결국은 불행하게 만듭니다. 마치 불필요한 쓰레기를 아낌없이 버리듯이 백해무익한 오만 가지 잡생각에 걱정, 근심, 염려를 담아놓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을 잠식하는 부정적인 기운은 미련 없이 버리면 버릴수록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튼 스스로가 힘들게 되는 헛것들로부터 자유로워야 행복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삶의 장애 요인의 원인이 되는 걱정, 근심, 염려로부터 도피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살면서 무엇인가 삶에 도움이 된다면 마음의 깊은 창고에 차곡차곡 보물처럼 고이고이 담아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삶에 방해가 되는 쓸데없는 걱정, 근심, 염려는 아낌없이 텅텅 비우게 쏟아버릴수록 심신이 평안하고 안정됩니다. 삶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오만 가지 잡생각으로 일상이 심란하다면 행복은 자꾸만 멀어져 갈 뿐입니다. 장차 일어날 앞일에 대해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기운은 옛날 중국 기나라에 살던 한 사람이 만일 하늘이 무너지면 어디로 피해야 좋을 것인가 하고 침식을 잊고 걱정하였다는 데서 유래합니다. 만약에 하루살이가 날아갈 하늘이 없어질까? 개미가 살아갈 땅이 좁아질까? 멸치가 헤엄칠 바다가 마를까봐 근심, 걱정, 염려한다면 얼마나 웃기는 난센스이겠습니까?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그 잘났다는 사회적 동물, 인간들이 말도 안 되는 어이없는 일들로 좋은 에너지를 방전시키는 엉터리 같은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레 미제라블로 유명한 프랑스 소설가 빅토르 위고는 사람은 세 가지 싸움, 즉 자연과의 싸움, 사람과의 싸움, 자기와의 싸움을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같이 환경이나 이웃과는 악착같이 싸워서 이기려고 치열하리만치 경쟁하지만 정작 자신과의 싸움에서는 기우의 당사자인 듯 번번이 별일 아닌 걱정, 근심, 염려에 무참히 짓밟히며 참패를 반복하는 모습이 되어버립니다. 그런 당사자가 부끄럽게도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대부분 살아있기에 이런저런 일들로 하지 않아도 될 걱정에 잠 못 이루며 고민했던 적이 많을 것입니다. 그 누구라도 살아있다면 근심, 걱정, 고민 등의 어렵고 힘든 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 없음은 당연합니다. 현실적으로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솔직히 근심, 걱정, 염려, yes지, 근심, 걱정, 염려 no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사실 걱정과 근심, 염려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운 사람은 자고일에 없었음이 분명합니다. 사실 예고되었거나 불의의 위기 상황에서라도 의연, 초연, 당당하며 강하고 담대하라 말하지만 말처럼 그리하기는 결코 쉽지가 않는 것입니다. 원하지 않는 상황에 부닥치면 설사 강한 체나 안 그런 척 태연한 듯은 할 수 있지만 내심으로는 나 떨고 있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입니다. 돌이켜서 따지고 보면 걱정거리, 근심, 염려라는 불청객은 알게 모르게 우리 곁을 찾아왔다가 유효기간을 달리하며 언제 그랬냐는 듯 멀어져가는 것입니다. 이렇듯 그 어떤 근심, 걱정, 염려도 소멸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쓸데없는 걱정거리를 붙들고 부정에너지의 포로가 된다면 그만큼 불행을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이 걱정, 근심, 염려가 사라지기도 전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배턴 터치하듯 찾아왔다가 기억조차 없이 사라지곤 하는 것이 바로 걱정, 근심, 염려입니다. 그 어떠한 부정적인 에너지일지라도 삶의 다양한 변화 여부에 따라서 자연스레 어느 순간에 생겼다가 사라져가는 신기루 같은 허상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일리가 있는 세상에서 가장 안 좋은 상이 우거지상이란 것도 걱정, 근심, 염려를 끼고 살기에 얼굴에 그런 표정으로 나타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살아있기에 겪는 숱한 경험을 부정적으로만 치부한다면 스스로가 불행만 자초할 뿐입니다. 실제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힘에 버거운 정도는 사람마다 각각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근심, 걱정, 염려와 오만 가지 잡생각으로 인생의 먹구름을 불러오는 행위는 실제 상황과는 다른 생뚱맞은 거품과 같기에 마음먹기와 생각, 잘하기, 감정 조절을 지혜롭게 한다면 얼마든지 불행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가 겪는 온갖 곡절과 사연들이 오직 살아있는 특권을 가진 사람이 장차 더 좋은 선택의 기회를 얻을 연단의 강도조절이라면 과언일까요? 생사고락과 희, 로, 애, 락, 애, 증, 욕 등의 경험은 예외 없이 겪는 지극히 당연한 인생노정의 자연스런 삶의 패턴인 것입니다. 살다 보면 노래 인생에 다시 가라 하면 나는 못 가네란 가사처럼 십중팔구가 다시 돌아가라면 돌아가고 싶지 않은 인생의 어두운 골짜기나 터널을 통과해야 할 불행의 순간을 맞습니다. 전혀 원하지 않는데도 알게 모르게 그렇게 부지불식간에 이런저런 사연과 곡절로 다가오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인생의 어느 길모퉁이일지 기약 없는 그 어느 때 몇 차례가 될지 모를 크고 작은 어렵고 힘든 사연이란 통과 이래를 거쳐야 합니다. 한 치 앞을 헤아릴 수 없을 것만 같은 칠흑같이 어두운 삶의 암흑기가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전혀 예상을 뒤엎을 만큼의 사연들이 걷잡을 수 없이 휘몰아칠 수 있음을 각오해야 합니다. 살아있기에 원하지는 않을지라도 어쩔 수 없이 경험하는 혹독한 신고식을 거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느 날일지 가파른 인생의 숨막히는 깔딱 고개를 잘 넘어야만 새롭게 거듭날 기회가 어려움을 통과한 만큼 비례하여 활짝 열릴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부정적인 오만 가지 잡생각으로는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온통 걱정으로 채워진 생각에서는 미래가 불행일 뿐입니다. 하지 않아도 될 걱정에 에너지를 낭비함은 어리석음입니다. 어니 제이 젤린스키의 느리게 사는 즐거움에서 걱정은 하루에 딱 십 분만 하라. 우리가 하는 걱정거리의 사십 퍼센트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사건에 대한 것이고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사건, 이십이 퍼센트는 사소한 사건, 사 퍼센트만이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진짜 사건이다. 즉, 구십육 퍼센트의 걱정거리는 쓸데없는 것이다는 새길만한 내용입니다. 어니 제이 젤린스키의 명언을 더 살펴보면 비난이나 불평을 꼭 해야 하겠다면 비난과 불평에 소비하는 시간의 네 배의 시간을 칭찬과 감사하는 데 쓰십시오. 우리의 삶은 팔십 퍼센트의 사건이 긍정적이고 이십 퍼센트만이 부정적입니다. 비합리적인 사람과는 논쟁하지 말라. 그들과 논쟁하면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어떤 바보와 논쟁하느라고 일을 멈춘다면 나 역시 바보입니다 했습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도 괜한 걱정을 경계하는 말이 나옵니다. 지난달에는 무슨 걱정을 했지? 그것 봐. 기억조차 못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오늘 내가 걱정하는 것도 별로 걱정할 일이 아닌 거야. 잊어버려. 내일을 향해 사는 거야. 그렇습니다. 걱정들은 내일의 슬픔을 덜어주기보다 오늘의 즐거움을 앗아갈 뿐입니다. 더군다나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하는데 걸림돌이 될 뿐입니다. 어차피 인간만사 새옹지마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그토록 걱정, 근심, 염려하는 그런 습관이 바로 불행으로 가는 징조인 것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괜히 쓸모없이 소중한 에너지를 방전시키는 비효율적인 인생 소모전은 무가치합니다. 우리가 성공 인생을 살아가려면 필요한 때 귀하고 소중한 에너지를 전심전력으로 투입해야 원하고 바라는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힘들다고 입버릇처럼 내뱉는 걱정, 근심, 염려의 한숨소리는 불행을 부르는 신호입니다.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에너지인 감사와 기쁨의 웃음소리가 행복을 쏘아올리는 슈퍼파워 스위치입니다. 우리에게 부닥친 환경이 여의치가 않더라도 지레 겁먹거나 걱정하기보다는 미래지향적이고 소망적인 자세를 지향해야 합니다. 소망이 꿈을 이루고 행복을 영글게 합니다. 결코 근심, 걱정, 염려로는 행복에 다가갈 수 없습니다. 고민이라는 게 대부분 부정적인 산물로서 그것은 우리 삶을 선순환으로 바꾸지 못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괜히 사서 걱정거리를 껴안으려 말아야 합니다. 스스로 자초해서 불행을 부르고 부정에너지를 낳는 걱정 no, 근심 no, 염려 no의 인생을 펼쳐야 합니다. 오직 행복을 부르는 긍정에너지인 감사 yes, 웃음 yes, 기쁨 yes의 삶을 누려야 합니다. 그웬돌린 스미스는 걱정을 한다는 것은 미신적 행동이다. 예측 능력이나 예방 효과는 전혀 없다 했고, 쇼펜하우어는 어느 정도의 걱정, 고통, 고뇌는 항상 필요한 것이다. 무거운 짐을 싣지 않는 선박이 불안정하여 나아갈 수 없는 것과 같다 했습니다. 또한 코리 텐 붐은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비우지 않고 오늘의 힘을 비운다. 레오 부스카글리아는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빼앗지 않고 오늘의 기쁨을 빼앗을 뿐이다. 에이 제이 크로닌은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빼앗는 법이 없고 오늘의 힘만 빨아먹는다 했습니다. 아무튼 걱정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불가피한 감정이지만 걱정을 안 할 수 없다면 걱정을 덜 할 수 있는 적절한 대처 방법을 찾아서 효과적으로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방식과 그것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걱정이 무서운 것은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원래 있던 걱정보다 순식간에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마인드셋을 제대로 세팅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걱정이 자기의 생각으로부터 시작되었다면 결국 자기의 생각에서 사라지게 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걱정에 잠식당하기보다 스스로 걱정을 조절하는 통제 능력을 배양하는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쓸데없는 걱정, 근심, 염려로 스스로를 괴롭히기보다는 일상의 스트레스를 선순환 스트레스로 적절히 관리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걱정 관리를 위해서 걱정을 인식하고 이름 붙이기, 문제를 분석하기, 걱정의 유효성을 평가하기, 걱정을 다루는 방법 찾기, 마음을 안정시키기, 걱정에 대하여 누군가와 대화하기, 시간을 제한하기, 전문가의 도움받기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걱정을 다루는 방안을 잘 활용하여 걱정을 제대로 다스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선하여 지금 하는 작은 일부터 조금씩 걱정 덜어내기의 성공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간다면 분명 더 나은 결과를 얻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